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네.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십자가 사랑, 보혈의 능력으로 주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또한 오늘 우리의 삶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들의 평생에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더욱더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세상 죄악 가운데 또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팔리며 또한 그것을 쫓았던 우리의 모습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사랑, 주님의 긍휼, 주님의 자비로 우리를 덮어주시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과 늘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이 서신을 기록하게 됩니다. 바울이나 다른 교회의 지도자들인 야고보, 베드로는 아직 로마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로마의 교회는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신자들과 다른 곳에서 복음을 듣고 로마로 가져온 여행자들에 의해서 세워졌을 것입니다. 어, 바울은 삼 차 선교 여행으로 고린도에 있는 동안 이 로마서를 기록하게 되는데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격려하면서 그들을 위해 늘 기도하고 있으며 로마에 꼭 방문할 것이라고 하는 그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먼저 이 절 말씀을 보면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어, 이 복음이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며 이미 예로부터 예언되어졌던 것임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 보면요. 내 수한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바로 다윗의 혈통으로 메시아께서 오심이 이미 예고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에서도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라고 말씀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십사 절에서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임마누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태고지에서도 바로 이 구절이 인용되어서 어, 말씀되어지지 않습니까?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바로 메시아의 그 고난과 그의 죽으심, 바로 우리를 위해 죽으셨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미 예언되어진 복음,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는 그 구원을 우리에게 어, 보여주고 있고, 로마서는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우리에게 더욱더 보여줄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로마를 방문하길 바라는 그의 간절한 바램과 그가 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요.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어, 아직 자신이 직접 그곳으로 가보지는 못했지만 바울은 항상 로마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증인되어 주신다라고 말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 엄중하게 어, 자신을 어, 내비치면서 주님께서 아신다, 주님께서 내 증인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면서 그들 위해서 열심으로 보면 기도하고 있음을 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즘 세계의 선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어, 이제 사십 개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어, 마흔 개의 나라를 위해서 어, 그 나라에 또 상황들, 여러 가지 여건들, 그리고 기도의 제목들을 드리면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하던 그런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나라들을 위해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거짓과 탐욕과 죄악으로 무너진 많은 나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선교사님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왕성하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던 모르던 그런 사람들이지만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삶 속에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길 간절히 바라면서 기도할 때 어, 훗날 또 저 천성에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기도했던 그 나라의 사람들, 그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왔음을 보게 될 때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기쁘겠습니까? 또한 우리의 그 기도를 우리 주 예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며 듣고 계시겠습니까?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어, 이루리라고 말씀하신, 약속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이 있기에 우리는 또 신뢰하면서 어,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랑, 우리를 위해 먼저 보여주신 그 사랑에 사실 우리가 이렇게 아무리 열심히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사랑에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겠지만 그 사랑을 닮아가길 간절히 바라면서 복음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복음이 바로 구원을 주시는 누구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은 현세 인생을 변화시키고 내세의 확실한 영생으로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즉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강력하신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 구원의 능력은 오직 믿는 자에게만 임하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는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고 이를 믿는 자가 바로 복된 자라는 것이죠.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는 자, 그것을 받아들인 자에게 바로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 것이죠. 이 복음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보여줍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이 얼마나 의로우신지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라고 여기기에 합당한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결코 의로울 수 없는 우리가 어떻게 의로울 수 있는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어떻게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 참으로 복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천지의 창조 주님이시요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자들이기 때문에 복된 자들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삶을 이끄시고 계십니다. 그 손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복된 자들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예수 안에서 누리며 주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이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더욱더 주님을 송축하며 그 은혜를 노래하며 복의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안에서 날마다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에 감격하며 오늘도 즐거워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인생의 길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의 손으로 주의 백성들을 돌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믿사오니 주님 동행하시며 우리 가운데 은혜 더욱더 내리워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간구 속에 우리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그 질고 가운데서 고통하는 주의 백성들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님께서 만져주시옵소서. 온몸의 세포와 조직들과 혈관과 뼈 마디마디와 장기 기관들 아버지여, 그 신경계에 이르기까지 우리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랍니다. 주님만 기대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복이시오니 주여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